저는 이마랑 양쪽 볼 수분 측정하고 종합 결과 토대로 상담해드릴게요.
네.
지금 현재 피부 타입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.
음, 네.
여전히 피부 타입은 건성으로 나오셨어요. 지금 피부 타입에서 유분도가 저번에 촬영했을 때보다 조금 더 줄어드신 게 확인이 되시죠.
네.
그래서 지금 많이 건조하신 상태시거든요.
네. 네.
오늘은 아무래도 쇼 때문에 더 케어를 집중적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 스파 받는 것도 오늘 피부 타입에 따라서 컨디션 맞게 케어해드리고요.
네.
오늘 맞춰드리는 것도 좀 이거에 맞춰서 진행을 해드릴게요.
네.
미스트도 같이 수시로 뿌려주면서 관리해주시면 확실히 건조하신 부분 잡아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
네.